자, 두 근의 절대값 비가 일 대 삼이면
알파랑 삼 알파.
오케이. 알파랑 마이너스 삼 알파가 생긴다. 알파랑 마이너스 삼.
왜요?
절대값이라 뒀으니까 당연히 뭐겠노, 부호가 반대겠지.
달라요.
에이, 뭐 그렇게 하면 안 되죠.
아,
그렇게 했다 아니면 다시 맞다고 하지 뭐.
아, 예. <laughs>
생각해봐라. 뭐 나왔노? 두 근의 곱이 뭐 나왔노?
음수.
그럼 둘 중에 한 개는 뭐고?
양수.
음수.
음수제. 하나 양수 하나 음수제 맞지? 내 말 맞나 틀렸나?
맞아요.
맞지?
아, 밑에 답이 음수라 돼 있던데요.
아니! <laughs> 두 근의 곱이 얼마고 여기서 근거 계수하면 음수제 맞지?
네.
그래서 한 개가 알파 한 개는 무조건 뭐 준다? 마이너스 삼 알파를 준다고. 그럼 두 개 곱해봐 얼마야? 마이너스 삼 알파 제곱이 얼마 돼야 된다? 마이너스 십이가 돼야 돼.
마이너스
그럼 알파 제곱은 얼마?
사.
사가 돼야 되고 알파는 이가 된다. 또는 마이너스 이가 돼야 돼. 돼요? 그럼 첫 번째 알파가 이라고 하면은 이 마이너스 육이고, 두 번째 알파가 마이너스 이면 뭐고?
네.
이 마이너스 이 육이겠지. 두 근은. 돼요?
네. 네.
어. 이때 모든 실수 m의 값의 곱을 찾는 거니까 답이 두 개겠네. 두 개 나오겠네, 두 개. 맞지? 두 근이 이랑 마이너스 육이래. 합이 마이너스 사제.
네.
근과 계수 이용해서 얼마고? 마이너스 이에 m 플러스 일이제. 근과 계수 이용하면 오케이 오케이 마이너스 이 m 플러스 일이제 맞지?
M은 일.
따라서 m은 얼마다?
일.
일이다. 한 개 나갔고, 두 번째 두 근의 합은 얼마야? 사제. 사는 마이너스 이에 m 플러스 일이니까 m은 얼마야?
마이너스 삼.
마이너스 삼이겠지?
삼.
그래서 사가 될까 아이가?
네.
두 개 뭐?
예.
곱을 구하래.
곱을.
뭐?
아.